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윤택입니다. 자, 오늘은 좀 민감한 주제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내 가슴속에 기억이 나는 마필들이 한 마리씩은 분명히 있으실 거예요. 자, 근데 그 말이 이제 은퇴 이후에 갑자기 안 보이고 어디로 갔는지 모르실 때 좀 궁금하다라는 생각 한 번쯤 해보시지 않으셨나요? 자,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얼마 전에 사건이 한번 불거졌죠.
지방의 한 외딴 폐목장에서 말들이 방치된 채 죽어가고 있습니다. 경마장에서 뛰던 경주마들이었다는데요. 문세영 기자입니다.
커다란 말 한 마리가 죽어 있습니다. 가까이 가보니 부패가 시작된 듯 악취와 함께 파리가 들끓고 있습니다. 앞서도 비슷한 신세의 말들이 거쳐갔는지 곳곳에서 말 뼈 조각들이 보입니다. 이 말들은 어디서 온 걸까? 체내에 삽입된 칩을 확인해보니 밤색말은 서울 경마장에 스물여덟 번 출전한 적이 있는 사랑이라는 경주마였습니다. 폐목장까지 데려온 말들을 도축하거나 폐사한 사체를 수습해 뼈는 약재로, 나머지는 반려동물 사료로 팔고 있다는 겁니다. 말은 보통 삼십 년 안팎을 삽니다. 하지만 국내 경주마는 보통 네 살에서 여섯 살이면 경쟁력이 떨어진다는 이유로 경마장을 나오게 됩니다.
자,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제 경주마는 퇴사를 하고 나면 시순말로 가든지 암말은 씨암말로 가든지 혹은 또 다른 목장에서 승용마로 활동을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지만, 자, 반면에 도축이 되는 경우도 굉장히 많다고들 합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자료에 의거하면은 퇴역이 된 경주마는 천칠백육십팔 마리입니다. 이 중에서 승용마로 간 게 오백팔십삼 두, 공식적으로 폐사가 된 게 백십일 마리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그 나머지 마필들 천칠십이 마리는 용도 미정, 한마디로 미추적이 된 마필들입니다. 동물을 윤리적으로 대하려는 사람들이라는 동물보호협회가 하나 있어요. 자, 일명 페타라고 하는 곳인데, 이 페타라는 곳에서 이천십팔 년도 시월부터 이천십구 년도 이월까지 제주에 위장 잠입을 해서 취재하고 얻어냈던 그 결과물 자료들이 요즘에 다시 불거지고 있습니다. 그 제주시 애월읍에 있는 축협 축산물 공판장에 말들이 실려와가지고 머리랑 몸을 무차별로 망치로 맞은 뒤에 그 앞에서 도살을 시켜요. 하지만은 경마 선진국이라고 할 수 있는 영국, 미국, 일본, 또 홍콩 이런 쪽은 경주마 복지 시스템이 다 짜여져 있고 다 제대로 갖춰져 있습니다. 자, 하지만 왜 우리나라에서만 이런 문제들이 번번이 발생을 하고 있는 걸까요? 한마디로 이 문제는 수요와 공급의 문제입니다. 공급은 줄어들었고 수요는 넘쳐나고, 그러다 보니까 마필들이 원활하게 로테이션이 되어지지를 않다 보니까 경주마는 너무 많고 경주마를 퇴역을 하고 나서 보관할 수 있는 장소는 또 너무 협소하고, 그러다 보니까는 이런 일들이 계속 불거지고 있는 겁니다.
퇴역 경주마에 대한 관리 시스템의 부재. 자, 현행법상으로 퇴역 경주마에 대한 관리는 강제성이 없는 신고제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처벌이나 이력 관리 이런 게 불가능해요. 자, 경마팬들 기억 속에 남아있는 수많은 말들, 명마던 부진마필이던 그 말들이 지금 어디에 있는지, 살아있는지 죽어있는지도 정확히 확인이 안 되는 실정입니다. 자, 이런 퇴역 경주마의 관리 시스템, 복지 시스템이 없다 보니까 문제는 모두 마주가 고스란히 안을 수밖에 없습니다. 마주가 이 마필이 퇴역을 하면은 이 말이 목장으로 가면 그 말에 대한 사료비, 또 관리비, 장제비, 뭐 경주마가 퇴역을 한다고 해서 장제를 안 하는 게 아니거든요. 이런 것도 모두가 마주가 고스란히 떠안아야만 됩니다. 자, 그렇다라고 해서 이제 마사회가 노력을 안 하는 건 아니에요. 마사회도 매년 마주들한테 승용마로 전환을 시키기 위해서 퇴역하는 말들을 백만 원씩 주고 구매를 하고는 있지만은 그 개체 자체가 한정적이고 제한이 있기 때문에 무지막지하게 살 수는 없고 몇 마리 딱 정해가지고 사는 그 시스템이 전부입니다. 자, 근데 이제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가장 중요한 거는 경주마는 순치입니다. 만약에 경주 마필이 악벽이 있는 말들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순치가 잘된 마필들밖에는 구매할 수가 없는 거예요. 악벽마들, 이런 마필들은 그래서 목장으로 갈 수 없고 식용으로 도축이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자, 여러분들 기억하실 겁니다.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명마라고 할 수 있는 동반의 강자라는 마필, 도저히 팬들이 찾을 수가 없었던 말인데 알고 보니까는 완전히 방치가 되고 있었습니다. 자, 이거를 이제 마사에서 급하게 알아가지고 발등에 불 떨어진 것처럼 빠르게 구매하고 와서 지금 현재는 장수 목장의 간상마필로 남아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여러분들도 아시는 청담도끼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명성목장에서 마주가, 김병진 마주가 직접 관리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당대불파 같은 경우도 지금 현재 이시돌 목장에서 마주들이 사후 관리까지 다 해가면서 지금 일일이 매달 관리비를 내면서 보유를 하고 있는 시스템입니다. 자, 이러한 복지 시스템에 대한 구축에 대한 기본 전제가 될 수 있는 기금 마련에 대해서 현재 경마 상금의 삼 퍼센트 정도를 경주마 복지를 위해서 적립하자라는 제안이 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자, 근데 이제 문제가 뭐냐면 마주, 마방, 기수들 상금에서 떼어내겠다는 얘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유기적인 관계들이 복잡하기 때문에 현실적으로는 지금 해결이 불가능한 상황입니다. 일부 선진국처럼 이제 국가에서 동물복지법에 따른 세금을 부과해서 기금을 마련하는 경우도 있습니다만은, 그럴 경우 경마팬들의 경마 환급률, 우리나라는 경마 환급률이 전 세계에서 최저죠. 마사의 입장에서도 지금 쉽게 접근할 수가 없는 상태입니다. 마사회도 그렇고 협회도 그렇고 이런 부분들에서 서로 조금씩 양보를 하고 한 발짝 뒤로 물러서서 경주마 복지 시스템에 대해서 좀 신경을 쓸 필요가 있어 보이는 현실입니다.
자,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더불어민주당의 위성곤 의원이 법안을 발의한 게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이월 달에 최근에 나왔던 내용인데, 경주마 전생애 복지체계 구축을 위한 국회 토론회가 한번 열린 적이 있습니다. 정말 걸출했던 명마, 아까도 동반의 강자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렸고, 터프윈도 은퇴하고 나서 빼짝 꼬라가지고 어느 목장에 가서 관리가 안 되는 모습들 여러분들이 보셨을 겁니다. 이런 문제들이 사실상 한두 번의 문제가 아니에요. 그래서 방법은 어떻게 하느냐, 이게 지금 가장 급선무입니다. 지금 자료화면으로 보시는 영국, 미국 또는 홍콩과 일본의 퇴역 경주마 복지 시스템은 이렇게 철두철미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퇴역 경주마를 만들어주는 기관이 따로 있고요. 또 이 기관은 경마장의 지원을 받아서 계속 운영이 되고 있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승용마로 제시된 경주마만 참가할 수 있는 또 승마 대회도 일 년에 미국 같은 경우는 삼백오십 회나 개최가 됩니다. 마사회 입장도 그렇고 마주들 입장도 그렇고 또 동물보호협회 입장도 그렇고 의견이 충돌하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고 찬반 논란이 일거지는 부분도 굉장히 있습니다. 자, 근데 이제 모든 걸 다 떠나서 안타까운 거는 사실이죠. 경주마가 은퇴를 하고서 노년을 보장을 받지를 못하고 고기로 팔려나가고 어디로 갔는지도 확인할 수 없는 길조차 가버리니까, 한편으로는 경마가 제 업이 아니고 동물을 사랑하는 입장으로 굉장히 이러한 작금의 현실이 안타까운 게 사실입니다. 자, 그래서 저도 제 나름대로 이 부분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 한 가지 생각을 했던 묘안이 있습니다. 정부의 국민 참여, 제가 보시면은 이렇게 참여를 청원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힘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여러분들도 여기에 들어가셔서 댓글도 좀 달아주시고 응원도 좀 해주시고 여러분들께서도 참여를 해주신다라면은 하루 빨리 이런 상황들이 좀 개선이 되지 않을까 하는 작은 소망이 있습니다. 영상 아래에 보시면은 제가 댓글을 이렇게 달아놨습니다. 바로가기 하실 수 있는 주소가 이제 적혀져 있고요. 눌러주시고 참여 많은 부탁드리겠고, 그리고 이 영상이 좀 많이 퍼져서 경마를 하지 않으시더라도 동물을 좋아하시고 그리고 또 경마를 좋아하시는 분들께서도 기사화가 되고 공론화가 돼서 많은 분들이 좀 알아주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제가 좀 너무 무거운 내용을 가지고 찾아뵌 게 아닌가 싶어서 좀 마음이 안 좋기도 합니다. 근데 이게 얼마 전에 기사화가 됐고 뉴스에 나왔었기 때문에 얘기를 안 할 수 없는 부분이었고, 이참에 한번 뿌리를 뽑아보자라는 생각으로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어, 돌아오는 경마주가 더 좋은 모습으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